안녕하십니까. 주식은 수익으로 말한다. 세력의 흔적을 찾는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아침에 비가 좀 그쳤는데요. 꼭 가을 날씨 같더라고요. 네아 정말 이 무더운 여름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비로 인해서 피해 보신 분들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공부할 종목 가지고 한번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시면서 신청하시는 분들 물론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해서 다 같이 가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 라고 하더라도 어 작은 분들과 그리고 신청하셨던 분들과 함께 계속적으로 수익을 좀 내고 있습니다 어제도 영상 올려드렸던 것 공부했던 것 우리 바로 시초까지 입해서 낸 종목들 오늘 또 나왔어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면은요 수익은 무조건 챙겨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시장 상황 잠깐 살펴볼 건데요 중요한 것은 지금 현재 하나로 에어로, 에어로스페이스, 박셀바이오, KPF 등등 너무나 많은 종목들이 단기간 내에 굉장히 큰 수익을 주고 있고요. 아스폴로우 같은 경우에도 우리에게 정말 기쁨을 주고 있고, 조금 전에 파미셀을 보니까 파미셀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대비 18%까지 상승을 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은요. 매일같이 뉴스를 보고, 찌라시를 보고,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어떠한 이슈들만 보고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물론 한두 종목은 빵! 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 단타의 개념으로 짧게 짧게 목표를 설정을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건데, 가장 중요한 것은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 학... 학습방에 오신 분들, 지금 현재 오픈 방에 계시는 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죠. 기준이 되는 흔적을 찾아야 됩니다. 아무리 종목이 매집 기간이 끝났다라고 하더라도 상승을 시키기 위해서는 이 매집하는 기간이 필요하고요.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돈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돈의 흔적을 찾고, 그렇죠. 이 세력들의 어떠한 평단을 우리가 유추하면서 그렇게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지만 크게 수익도 내실 수가 있고 길게. 수익을 끌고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수익은 길게 가져가시고요. 손실은 짧게 관리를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지만 여러분들 수익을 많이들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는요, 여러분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뉴스나 찌라시만 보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어떻게 해요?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전문가 활동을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하면서 여러분들께 종목만 그냥 이렇게 어, 매수 매도로 드렸었는데 제가 유튜브 활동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그렇죠 원포인트 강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매매기법을 알려드리고 있죠 여기에서 배워가시는 거 여러분들 필살기는요 10개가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매매기법 많이 알 필요가 없어요 단 한가지만 제대로 알고 계시잖아요 평생 써먹습니다 매일매일 매매할 종목이 나와요 그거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실 분들은 현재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픈방 여러분들께 어 입장코드 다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오늘 가지고 온 종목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시장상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여러분. 일단은, 자, 보세요. 환율을 항상 체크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좀씩 바뀌고는 있는데, 환율을 꼭 체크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1300원 와리가리 하던 이 어떤... 환율 자체가 1,305원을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하게 되면 외인들 입장에서는 부담을 느낀다, 안 느낀다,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환차 이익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원 달러 환율이 더 빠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외인들은 계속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게 될 것이고 외인들이 매수세로 들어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떠한 섹터를 먼저 치고 들어올 것인지에 대해서 기술적 반등과 그리고 그 종목에 관련되어 있는 참고. 보조 지표나 이웃스 같은 것들을 통해서 참고한 내용들을 가져다가 기술적 반등으로 잡아내는 거예요. 내가 1년을 가지고 있겠다, 2년을 가지고 있겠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보시는 분들과 단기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매매 포지션이 달라지겠죠. 그러한 것들을 체크를 해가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코스닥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중요한 라인대를 잘 지켜준 모습이에요. 아래에서 21선이 따라오고 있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하락을 한 이후에 우상향으로 틀어놓은 추세를 잘 기지를 받으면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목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우리 코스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도 마찬가지죠 얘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저점이 깨질 때 요때 바짝 긴장했었죠 자그 이후에 다시금 찝어주면서 우상향으로 틀어놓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추세를 잘 타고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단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마만큼의 상승을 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조정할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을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따라서 비중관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러분 금요일이죠 이제 주말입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있죠 거기다가 월요일이 광복절이에요 자 이렇게 연휴가 껴있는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푸심이 굉장히 위축이 됩니다. 왠지 아세요, 여러분? 주식쟁이들은요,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해요. 이 연휴 기간 동안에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어떤 불확실성, 굉장히 조심스러워 하기 때문에요, 오늘 장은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굉장히 투심이 위축되는 모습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어제도 진입했던 종목들 수익 났고요. 그쵸? 계속적으로 이번 주 내내 하루에 한 종목 이상씩은 꼬박꼬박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수익으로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참여하시는 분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고요. 오픈방에 오시게 되면 하루 한 종목에서 많게는 세 종목까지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많은 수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제가 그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영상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공부할 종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APF를 가지고 온 이유, 무엇일까요? 끝났냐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얼마든지 신규 진입도 가능하고요. 현재 들어가 있으신 분들께 목표가 제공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 목표가까지 홀딩 하시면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핸들링에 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문자로 실시간 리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런데. 이제 다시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다. 지겹고 그 오랜 시간을 잘 견디셨으니까 이제는 다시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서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타이밍이 드디어 왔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디데이 들어갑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끝났냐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보셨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통해서, 학습을 통해서 기준을 잡아가게 되면요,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분명하게 계좌 색깔이 바뀐다라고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고요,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 남겨주시면 제가 알아서 인도하면서 같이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지고 온 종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두산 애너빌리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보셨죠? 참여하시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은요 분명하게 계좌 색깔이 바뀔 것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외에도 지금 현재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보고 있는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오픈방에 오시면 수익인증 확인 가능하시고요. 지금 현재 오픈방에서 함께 하시는 분들이 정말 하루하루 너무너무 재밌게 하고 있고 더 이상 인원 받지 않으면 안 돼요 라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예요. 여러분들 참여하시기를 바라고요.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요 연봉상으로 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점 관리를 들어가면서 추세를 돌려 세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봉상에서 추세를 돌려 세우면서 저점 관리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기에 한 가지 더 체크를 해야 되겠죠. 월봉상에서도요, 분명하게 전고를 뚫어주는, 확실하게 뚫어주는 캔들 이후에 지속적인 조정세를 보여줬고, 기준 캔들이 되는 박스권을 만들어가면서 이렇게 넣어 놓고 이 안에 중간 라인에서 지금 현재 핸들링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왜 여기에서 가장 큰 거래가 실렸을까요? 의심의 눈초리로 봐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쭈, 너 굉장히 수상한데? 라고 해서 월봉을 봤더니요. 월봉상에서도 마찬가지로, 연봉에서와 마찬가지로 저점을 싹 올려가고 있어요. 어, 그래? 그렇다라고 하면 너, 아, 주봉이죠. 주봉에서 저점 관리를 싹 하면서 올려놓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제가 가장 좋아하는 흐름이죠. 오픈방에서 저와 함께 공부하신 분들은 이 영상 보시면 이제는 무릎을 치실 겁니다. 이제는 종목들을 보는 시각이 달라지니까요. 왜인지 아세요, 여러분? 지금 현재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종목을 매매를 하실 때 대부분이 뉴스를 많이 보시고 찌라시를 보실 거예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뉴스와 찌라시는요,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는 겁니다. 참고만 하세요. 이거를 보고 매매 진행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죠. 자, 공포에 사서 뉴스에 팔라라고 하는 주식 조언이 있죠. 다 알고는 있는데 실천은 못 하세요. 참고만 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가져가시고자 하신다라고 하면 뭘 하셔야 되느냐? 흔적을 찾으셔야 됩니다. 흔적. 모든 종목에는 세력이 들어가 있고, 세력이 매집을 하는 기간이 있으며, 얘네들의 계좌별 평단을 계산할 줄 알아야 되고, 현재 이 종목에, 이 종목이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는 적정 주가가 또 얼마인지에 대해서도 알고 계셔야 된다. 자, 이런 것들 어렵냐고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여러분들 더하기만 하실 줄알면 누구나 다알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얼마든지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일봉상에서 지금 현재 저점 관리를 싹 주봉에서도 확인을 했죠? 그리고 나서 추세를 돌려 세웠는데, 지금 전고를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올라갈 때 사시라고요? 올라갈 때 사라고요? 아니죠. 우리는 상승할 때 절대로 비싼 호가에서 주고 사지 않아요. 그러면 무슨 얘기입니까? 그렇죠. 세력들처럼 똑같이 입 벌리고 기다릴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매매했던 종목들 절대 상승하고 있을 때 매수 드린 적 없고요. 항상 대기 매수를 걸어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죠. 대기 매수 해놓고 주가가 빵 와서 체결되고 올라가면 그때서부터 바로 나는 수익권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우위에 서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현재 코스피 200에 편입되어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자, 공매도 현황을 한번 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매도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구간을 여러분들 이 수치에 대해서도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죠. 자, 크게 위에서 때리는 공매도 세력이 있다 없다? 아직은 없다. 위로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이 열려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세력들이 항상 보고 있다라고 하는 신용매매 동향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거래량들은 늘어나고 있으나 지금 현재 고개를 바짝 들었다가 서서히 죽어가는 모습 매수 타이밍을 잡기에 정확한 지표로서 우리가 쓸 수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여러분 주식은요 아무리 고급 용어를 쓰고 아무리 많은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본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수익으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유튜브 강의 몇개 보신다라고 유튜브 강의 몇개 보시고요. 그죠? 그리고 책몇권 읽는다라고 해서 수익이 나는 시장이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셔서 본인만의 기준 잡으시고, 제가 매매기법 알려드리고 있죠? 자, 여러분, 매매기법은 10개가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 매매기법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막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음, 왠지 아세요? 한 개만 제대로 알고 계셔도요, 매일매일 매매하실 수 있고요. 한 개만 제대로 할줄 아시면 계좌 색깔은 무조건 바뀝니다. 이 방법 여러분들께 무료로 오픈하고 있으니까 학습방으로 오셔서 같이 참여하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채널 성장하는 만큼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그리고 정말 잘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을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같이 재미있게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참여하시는 분들과 하지 않는 분들, 계좌 색깔은 분명하게 달라질 거고요. 지금 아스플로우 계속적으로 상승 중이고요. CS베어링 굉장히 큰 수익 내고 있죠? 참여하시는 분들, 수익은 제가 책임질 테니, 오셔서 공부하려고 하는 마음만 가지고 참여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오픈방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신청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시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한 종목, 공부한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매수가를 정해드리는데 대기매수라고 되어 있죠. 상승하고 있을 때 절대로 따라 들어가지 않습니다. 입벌리고 기다리고 있는다라고 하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수익이 나게 되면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요. 어떻게 보내드립니까? 자, 매도 사인입니다. 라고 해서 매수가 대비 현재 몇 프로입니다. 일단은 매도하세요. 그리고 나서 추격하겠습니다. 라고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신청하신 분들, 모든 분들을 제가 취합해서 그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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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첨부 파일을 접혀가지고 여러분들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첨부 파일을 보게 되면 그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이슈 그리고 현재 증권가에서 나오고 있는 찌라시 그리고 매수타점과 매도타점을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수익 무조건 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픈방은 이렇게 몇 가지 방이 있습니다. 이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같이 원포인트 잡아드리면 원포인트 잡아서 매매 같이 진행하시는 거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단타로 들어간 종목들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에요. 요 주소도 알려드리고 있어요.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수익 인증을 확인할 수 있는 블로그. 그리고 여러분들 매매 기법을 안내해드리고 있는 카페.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만 하신다라고 하시면 수익은 무조건 내가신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 그러면 수익도 중요해요. 그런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뭐냐면요. 여러분. 내가 이 종목을 왜 매수를 했는지에 대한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평생 매매하면서 써먹을 수 있는 매매 기법 1번, 2번, 3번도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이러한 종목은 왜 들어갔고 이러한 종목은 어디가 매수 타점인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셔서 공부도 하시고요. 어, 저녁에 퇴근하신 다음에 벽타기 쭉 하시면 어떠한 내용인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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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력은 늘어나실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 유튜브 강의 몇 강의 몇개 본다라고 해서 실력 늘어나는 거 아니고요. 책몇권 읽었다라고 해가지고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분명하게 여러분들 훈련이 필요한 기간이 있고요. 그렇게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피 같은 돈 시험하지 마세요. 충분히 수익 낼수 있는 시장이고요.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얼마든지 해내실 수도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고요. 여러분 인원, 일정 인원이 넘어가게 되면 오픈 방분 닫을 거예요 그러니까 늦기 전에 입장하셔서 같이 매매도 진행하시고 그리고 공부도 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여의도 이 박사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 박사였습니다.